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
수중 다시 해야겠다.
거기 사람 너무 많은데.
그러게. 다른 거 해야겠다.
야, 우리 빨리. 네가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니?
야, 왼쪽.
기절이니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메롱.
아, 너 여기로 가 있어, 그냥.
아니, 뭔 소리야. 거기로 가 있으면 안 돼.
어,
내가 원하는 자리 여기야.
아니야, 여기야. <laughs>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좀 마음에 안 드네.
뭘 보일도 없네. 아, 야, 저기 닭 잡나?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어?
뭐야, 맞아. 가죽. 아,
<laughs> 아! 어, 가죽 내 거.
아, 먹으려고 머리띠 걸어놨는데.
어림없지.
어, 진짜 두 명인데?
야, 이거 안으로 들어.
여긴 좁은 곳이야.
아, 공 썰고 썼다.
그쵸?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.
원래 피열되면 사람이 당황하는 그게 있지. 너 너부터 맞을래?
어, 너부터 맞자, 일단.
기절부터 시키면 돼. 됐어, 됐어. 기절 넣었어.
나도 기절 넣을게. 어, 기절.
기절 또 넣었어. 야야야. 어,
어, 기절!
기절. 어, 그래. 천천히 싸우자, 우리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천천히 어떻게 싸우는데. 야, 쟤 왜 이렇게 탱탱하냐?
아, 쟤 개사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니까.